안녕하세요. 조립식 영어 팟캐스트 벌써 9번째 시간이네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첫 번째 완성할 문장은요. 우리는 회의에 참석해야 하나요? 이거예요.
아하.
자, 그럼 일단 우리는 뭐 해야 해요? 요 부분부터 시작해 볼까요?
We have to. We have to.
네. 그 다음엔 참석하는 것.
To attend. To attend.
그럼 이 둘을 합쳐서 우리는 참석해야 해요. 어떻게 될까요?
We have to attend. We have to attend.
그렇죠. 자, 어디에 참석하죠? 회의.
The meeting. The meeting.
좋습니다. 그럼 이제 쭉 이어서 우리는 회의에 참석해야 해요. 평서문으로 한번 만들어 보죠.
We have to attend the meeting. We have to attend the meeting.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걸 질문으로 우리는 회의에 참석해야 하나요? 이렇게 바꾸려면요.
Do we have to attend the meeting? Do we have to attend the meeting?
오, 완벽합니다. 네. 첫 문장 아주 깔끔하게 완성됐네요. 자, 그럼 다음 문장.
네, 다음으로 가시죠.
두 번째 문장입니다. 당신은 이 서류에 서명해야 하나요? 이번엔 당신이 주어네요. 당신은 뭐 해야 해요?
You have to. You have to.
그리고 서명하는 것, 이건 뭘까요?
To sign. To sign.
그럼 합쳐서 당신은 서명해야 해요.
You have to sign. You have to sign.
네, 어디에 서명하죠? 이 서류.
This document. This document.
좋습니다. 그럼 평서문으로 당신은 이 서류에 서명해야 해요. 문장 완성하면요?
You have to sign this document. You have to sign this document.
네. 자, 이제 마지막 단계. 이걸 질문으로 당신은 이 서류에 서명해야 하나요?
Do you have to sign this document? Do you have to sign this document?
정확해요. 어때요? 질문 만드는 방식 조금씩 익숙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네, 패턴이 좀 보이기 시작하죠.
맞아요. 자, 다음 문장입니다.
네.
세 번째 문장. 나는 내일 아침 일찍 떠나야 해요. 이번엔 주어가 나예요. 자, 나는 해야 해요.
I have to. I have to.
그리고 떠나는 것.
To leave.
To leave. 좋습니다. 그럼 이어서 나는 떠나야 해요.
I have to leave. I have to leave.
네, 여기에 부사 일찍을 붙여볼까요?
Early. Early.
그럼 나는 일찍 떠나야 해요가 됐네요. 자, 언제 떠나죠? 내일 아침.
Tomorrow morning. Tomorrow morning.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걸 다 합쳐서 완성된 문장으로 말해주세요. 나는 내일 아침 일찍 떠나야 해요.
I have to leave early tomorrow morning.
I have to leave early tomorrow morning.
아, 좋아요. 시간 표현이 맨 뒤에 붙는군요. 그렇죠. 자, 네 번째 문장 가볼게요. 이번엔 부정문이네요.
아, 부정문.
네. 나는 오늘 밤 저녁 식사를 준비 안 해도 돼요. 이건데, 일단 긍정문부터 만들어 볼까요?
네, 그게 좋겠네요.
나는 준비해야 해요.
I have to prepare. I have to prepare.
뭘 준비하죠? 저녁 식사.
Dinner. Dinner.
그럼 나는 저녁 식사를 준비해야 해요. 붙이면요?
I have to prepare dinner. I have to prepare dinner.
네. 언제죠? 오늘 밤.
Tonight. Tonight.
좋아요. 그럼 나는 오늘 밤 저녁 식사를 준비해야 해요. 긍정문은 이거네요.
I have to prepare dinner tonight. I have to prepare dinner tonight.
그렇죠. 자, 이제 이걸 부정문으로. 나는 오늘 밤 저녁 식사를 준비 안 해도 돼요. 어떻게 할까요?
I don't have to prepare dinner tonight. I don't have to prepare dinner tonight.
아, don't have to를 쓰는군요. 이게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네, 맞아요. Must not처럼 금지가 아니라 할 필요 없음, 즉 불필요를 나타내죠.
오, 그거 중요한 포인트네요. 좋습니다. 자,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요.
다섯 번째 문장도 부정문이에요. 나는 오늘 은행에 안 가도 돼요. 자, 이것도 긍정문부터 차근차근. 나는 가야 해요.
I have to go.
I have to go.
어디로 가죠?
은행으로.
To the bank. To the bank.
그럼 나는 은행에 가야 해요.
I have to go to the bank. I have to go to the bank.
네, 언제 가야 하죠? 오늘.
Today. Today.
그럼 긍정문 완성하면 나는 오늘 은행에 가야 해요.
I have to go to the bank today. I have to go to the bank today.
네. 자, 최종 목표 이걸 부정문으로 바꿔주세요. 나는 오늘 은행에 안 가도 돼요.
I don't have to go to the bank today. I don't have to go to the bank today.
아, 완벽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다섯 문장을 통해서 have to를 활용한 긍정문, 또 의문문, 그리고 부정문까지 만드는 연습을 쭉 해봤어요. 좀 입에 붙으셨나요?
네, 이렇게 같은 구조를 반복하면서 조금씩 바꾸는 연습이 확실히 도움이 되죠. 특히 don't have to 의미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맞아요. 금지가 아니라 불필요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 다시 짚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연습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연습한 이 패턴들이 여러분 영어 문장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자연스럽게 쓰고 있을 거예요.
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